글로벌 담배 기업 필립모리스 인터내셔널과 자회사 스웨디시 매치 노스 아메리카가 워싱턴 디씨 법무부와 가향 담배 판매 금지 위반 관련 수사 종결 합의에 이르렀습니다. 구독과 함께 보실까요? 삼 일 워싱턴 디씨 법무부 장관실에 따르면 최근 에스엠엔에이와 수사 종결 합의안을 도출했습니다. 에스엠엔에이가 합의금 백이십만 달러를 지불하면 워싱턴 디씨 정부가 에스엠엔에이의 잇몸 담배, 진 가향 제품 불법 판매 관련 수사를 종결할 예정인데요. 이번 사건의 핵심은 이천이십이 년 제정된 워싱턴 디씨의 가향 담배 판매 금지법 위반이었죠. 다양한 가향 담배 제품이 온라인 채널을 통해 판매된 것이 문제가 됐는데요. 이는 소비자 보호 절차법에도 위배된다는 게 워싱턴 디씨 법무부의 입장이었습니다. 워싱턴 디씨는 청소년 흡연 문제에 대한 우려로 가향담배 판매를 엄격히 금지하고 있는데요. 미국 질병통계예방센터 조사 결과 현지 지역 전체 중고등학생 중 삼 점 오 퍼센트인 약 팔십구만 명이 가향담배 제품 사용 경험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에스엠엔에이의 진 같은 작은 티백처럼 생긴 니코틴 파우치는 입에 머금고 잇몸으로 니코틴을 흡수시키는 신종 담배인데요. 미국에선 기존 궐련형 담배보다 저렴하고 덜 유해하다는 인식이 퍼져 담배 대체품으로 유행하고 있죠. 가향담배 관련 규제와 기업의 대응이 앞으로 청소년 흡연 문제 해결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해야겠습니다.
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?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.